안녕하세요. 최이사입니다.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그, 뭐, 많이 홍보했지만 또 한 번 더 홍보 드리고요. 여기는 인천 서구 석남일동 사오구 다시 삼 번지고요. 고장수리해서 조금 이따 또 여담도 좀 말씀드리겠지만, 뻥카. <laughs> 거짓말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네요. 오죽하면 거짓말 하시겠지, 하시겠나. 하지만 약, 지키지 못할 약속은 안 하시는 게 좋지 않나요? 그리고 못 오시게 되면은, 약속했다가 못 오시게 되면은 전화라도 주셔야죠. 그 뭐 식당이든 호텔이든 어디 가든 다 예약하고 그러는데 그 사람 준비하고 기다리잖아요. 근데 연락도 안 하고 그러면은 그렇게 사시면 안 될 것 같아요. 자, 그 진공관 앰프 고장수리, 그리고 참 많이 물어보는데 업자 같기도 하고 왜 그러는지 모르겠어요. 앞으로는 답변을 하지 말아야 될 것 같은데, 늦어도 그 보통 제가 아침 여덟 시부터 거의 저녁, 어, 아홉 시 반까지 죽자사자 일하는 사람이니까요. 이 영상을 링크 시킬 테니까 뭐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또 제가 이제 영어도 개인 지도를 하고 있으니까 온라인, 오프라인, 전자도 마찬가지고 다 괜찮을 것 같아요. 그 다짐을 하셨으면은 제대로 실천을 해야 되고, 너무 쉽게 그렇게 결정하고 그러지 마세요. 음. 작심, 옛날에 작심 삼 일이라고 그랬는데 작심 삼 초도 안 되는 것 같아요. 음. 자, 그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뭐를 해도 안 믿으니까 또 제가 제목에도 있지만 보여드릴게요. 오늘은 요거 그 뭐 못 믿으시는 분들은 안 보셔도 상관없어요. 제가 이 유튜브로 뭐 인기 끌고 돈 벌으려고 하는 것도 아닌 거고, 그나마 또 이제 좀 안내를 드리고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했는데 뭐 아무도 신경 안 쓰시고 저 역시 신경 안 쓰겠습니다. 좋은 자료를 쓰니까 항상 유튜브 측에 감사하고, 요 서미스터 관련해서 파워앰프, 뭐 진공관 기타 앰프 요즘 상당히 많이 들어가는데 관련한 이렇게 질문은 사절하겠습니다. 그리고 유튜브 봤다고 그렇게 홍보해도 좀 줄어들만 하면 또 전화 오고 전화 오고 그러네요. 무조건 문자부터 보내지 말라고요. 예? 알지도 못하면서 유튜브 뭐 본 게 그렇게 대단합니까? 아, 참. 그리고 물어보고 한 시간이건 두 시간 시간을 내서 그렇게 알려드리고 정보를 드렸으면 감사하다는 말 한마디라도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어. 아, 진짜 짜증나는 인간들. 자, 들어가겠습니다. 아시는 분들 죄송합니다. 아주 진짜 힘들어서 <laughs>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. 자, 이제 서미스터 관련해서 그 제가 이제 말씀을 드릴게요. 그 앞에 영상 좀 보시고, 음, 이겁니다, 이거. 어. 그리고 이제 이게 이제 사이즈별로 다 있으니까 우선 용도부터 알려드릴게요. 그 간혹 이상한 분들 계시는데 제가 한 영어 합니다. 그리고 한 영어 못해도 그 이 파파고 번역이라든가 얼마든지 있으니까 감 잡을 수 있으니까 게을러서 못하는 거예요. Why don't you shut up and hit the hay? We are gonna hit the book. 우리 공부할 테니까 가서 건강에 좋게 잠이나 쳐 주무세요. 싸가지 없는. You better learn great manners first. 자, 이거 이 서미스터는요. 서미스터 connected in series, 직렬로 연결하셔야 돼요. 파워에 circuit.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게 이제 켜졌을 때 circuits are turned on. 앰프든 뭐 가전제품 전기 히터든 켜졌을 때 이게 쉽게 얘기해서 이제 작동을 하는 거잖아요. 음. 그래서 뭐 이것저것 다 읽어볼 필요 없이 제가 몇 번 이것도 말씀을 드렸으니까 진공관 기타 앰프라든가 가전제품을 보호하기 위해서 꼭 그렇게 필요한 거니까 핵심은 이겁니다. 자, 종류별로도 있는데 이렇게 connected in series, 직렬로 연결돼야 돼요. 전원에. 그리고 이제 언제 작용을 하냐면 이 켜졌을 때 피크 전류 뭐 이렇게 진공관 앰프가 됐든 가전제품이든 저희가 수십 번 수만 번 실습했잖아요. 켜질 때 과전류가 흐르는 거예요. 어떻게 작동하냐 하면 서미스터 종류도 많이 있는데 서미스터가 평상시에 오 옴 뭐 상당히 적은 거예요, 종류별로. 그래서 오 옴이니까 큰 문제 없이 전류가 흐르는 거예요. 근데 진공관 기타 앰프가 어, 삼 암페어가 흐르고 있었어요. 그러니까 큰 문제가 안 되는 거예요, 오 옴에서는. 근데 갑자기 transformer 일 차든 이 차든 필터 콘덴서든 뭐 다이오든 정류관이든 쇼트가 되게 되면은 이 영상도 많이 보여드렸는데 이제 과전류가 당연히 흐를 거잖아요. 휴즈도 끊어지고 어, 직렬로 연결돼야 되니까. 그랬을 때 이 저항값이 전류가 예를 들어 삼 암페어 흘렀으면은 저항값이 커지는 거예요. 백 옴도 될 수 있고 백이십 옴도 될 수 있고. 그러니까 저항이 커지니까 전류가 삼 암페어 흐르던 게 뭐 영 점 오라든가 이래서 장비를 transformer를 보호한다는 거예요. 그렇게 해서 알고 계시면 되는 거고. 아, 뭐 무슨 얘기를 해도 안 믿는 놈은 안 믿고 삐딱하니까. 음. 자, 이 이제 strong power and strong capability of surge current protection. Surge, 제가 이것도 수만 번 말씀드렸잖아요. 어? 큰 전류, 갑작스런, 응? 서지 전압, surge, surge current 이거잖아요. 그죠? 예. 갑작스런 그런 protection, 보호하는 거예요. 그죠? 음. 예, 온도는 operating temperature는 마이너스 오십오 도에서 플러스 이백 도까지 작동을 한대요. 응용, application, switching power supply, 뭐 UPS power supply, electric 전기 히터들, electronic energy saving, 어, 이제 전자 어, 에너지 절약하는 효율 램프 같은데, filament protection of color tubes, 뭐 여러 가지에 활용되는 거죠. 음. 자, 그래서 이제 제가 좀 전에 보여드린 거를 잘 보시고 저기 먹방 가서 보세요. 재미없으니까 이건. 자, 이게 이제 이거는 이 오 밀리미터, 흔히 우리가 오 파이, 십일 파이 이렇게 얘기하잖아요. 이게 오 파이짜리예요. 어. 모델을 특정하게 알려드릴 수가 없어서. 자, 그리고 여기 이십오 도씨일 때 resistance 음? 오 옴, 삼십삼 옴, 백이십 옴, 오 파이, 십일 파이 diameter인데 십삼, 십삼 파이 뭐 보시잖아요. 그죠?
자, 그래서 여기에 제가 실습에 이렇게 실습 영상 많이 보여드린 게 이십오 도씨에서 팔 옴 일 암페어, 그리고 휴즈가 전류가 칠 암페어, 팔 암페어 흘러도 그 휴즈가 안 나가는 이유라든가 한꺼번에 동시에 생각을 하시면서 하셔야 돼요. 다 보여드린 것 같은데요. 이렇게 해서 그 이 상태에서 영어 얘기, 영어 얘기를 조금 할게요. <clears throat> 그 제목에도 있듯이 그 아마 해석하시고 그러시는 분들이 자꾸 암기해서, 응? 암기해서 하다 보니까 그게 이제 힘든 것 같은데, What is in it? What is in it? 받아쓰기 한번 하면서 보세요. 그걸 맨날 적어드리면은 그건 공부가 안 되는 거예요. 자꾸 암기하려고 그러는 거예요. 그래서 일부러 하는 거예요. 천천히 What is in 비동사 쓴 거예요. What is in it 가주어. What is in it 거기까지만 생각하세요. 그러니까 그거 나에게 좋은 점이 뭐냐라고 암기하려니까 그 문장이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. 어떻게 한다고요? 자, 천천히 제가 그 이제 채팅 방에 잠깐 써드릴게요. What 생각을 하시라는 거예요. What is in in What's in What's in What's in it What's in it. 그 다음에 이제 for me를 내가 무료로 두 시간씩 오지랖 넓게 다 해서 답변을 하게 되면은 일면식도 없는 너한테, 짜증나는 너한테 나한테 득될 게 뭐 있냐는 얘기예요. 어. 이젠 절대 바보처럼 살지 말아야죠. 그죠? What is in it for me? 그래서 그걸 통째로 암기하려고 하니까 나한테 좋은 게 뭔데 이게 안 되는 거잖아요. 자, 지금부터 잘 들으세요. What is, what is, what is in, what's in, what's in 한 다음에 네 주머니에 뭐 있어? What's in, what's in your pocket? 그죠? What's in your pocket? 너 자동차 안에 뭐가 있는 것 같아. 뭐 꽃다발이 있는지. What's it in your car? What's it in your car? 그 상자 안에 뭐 있어? What's in the box? What's in the box?
<coughs> 그 가방 안에 뭐 있어? What's in the bag? What's in the bag? 응? 외부만 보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. 뭐 기타도 여러 가지 깁슨도 있고 뭐 다양하게 펜더도 있고 있잖아요. 그죠? 그리고 뭐 깁슨 가방에 넣었다고 해서 그 다 깁슨 기타는 아닐 수도 있는 거고, 펜더 기, 어, 기타 백에 넣었다고 해서 다 펜더 기타는 아닐 수도 있잖아요. 그죠? 음. 자, what's in the box? What's in the bag? 그 다음에 뭐를 생각했어요? 나를 위해서. For me 이렇게 해보세요. 절대 안 잃어버릴 거예요, 평생. 음. 그 삼십 분이건 사십 분이건 일면식도 없는 사람 안타까워서 답변을 해주고 그랬으면은 고맙다는 말 한마디 해야 되는데 안 하는 인간들을 우선 뭐라고 그래야 돼요? Why don't you shut up and hit the hay? 닥치고 가서 주면 잠이나 쳐 자라. 어? 좀 좋게 얘기하려면 뭐라고요? You better learn good manners first. 매너부터 배워야 되는, 공부할 자세가 안 돼 있는 거야. 인생 살아가면서, 응? 잘못 배운 거야. 밥상머리 교육이 개똥인 거지. 응? 자, 그렇게 강하게 얘기했으니까 충분히 되겠죠, 이제. 음. What's in, what's in your bag for me? What's in it? 이제 가주어를 넣어보세요. 네가 그렇게 물어본 거 내가 답변을 다 해줬는데 나한테 득되는 건 도대체가 뭐냐 이거지. What's in it for me? 이렇게 하면 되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암기해서는 안 된다니까요. 원리를 어느 정도 문법을 보면서 알아야 되는데 그걸 자꾸, 응? 구십구 퍼센트가 암기 형식으로 하려고 그러고 급해서 막, 응? 나이 처먹을수록 급해지는 거거든요. 자꾸 급하, 급하게만 하니까 이게, 응? 안 되는 거고 자꾸, 응? 멀쩡한 앰프 고장내고 그러는 거죠. 대책도 없이. 응? 미국 버전을, 응? 이백이십으로 바꿔갖고 잘못, 응? 전류 계산 잘못해갖고 홀라당 태워먹고, 안 좋은 거는 볼 수가 없어요. 안 좋은 거는 자랑거리고 잘났다는 것만 보는 거지 잘못된 부분은 일반 소비자들은 볼 수가 없는 거예요. 응? 정신 똑바로 차리고 살아야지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